약 얼마나 걸리나요, 시간이?
한 7시 반은 마칠 수 있도록 제가 빠르게 진행해 보겠습니다.
아, 예.
예. 뭐 배고픈 시간이어서.
예.
<laughs> 안녕하세요. 예,
아, 이게 총 1년 몇 번 모여야 되는 건가요?
두 가지 정도 예. 이쪽에 계시다가 제가 이정현 대표님 모시겠습니다. 이쪽 오시면 돼요.
한 번 네.
아, 알겠습니다.
이쪽으로.
예.
1년인가요?
여기 한번 서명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 예.
예,
12월간. 네, 네. 한 달에 한 번. 네.
예, 저기 나눠드릴게요.
아, 네, 네.
<laughs> 예, 요거 미리 한번 나눠드리고 나중에 식당에서 좀 끝날 때쯤 드리고.
네. 아,
이렇게
예. 그래서 즐기시에 떠오르는 거, 그 다음에
그럼 보면서 사진 찍어보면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어떤 부분 때문에 추천하고 싶은지, 예, 두 가지 정도.
아, 예.
가볍게 주라고.
아, 예. 좋네요.
근데 조금 작기는 해요, 이게.
아, 그렇죠.
예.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네. 그래서 제가 추천 하나 보내드려요.
아, 예, 봤습니다. 예.
네.
그 질문에 대한. <laughs> 아이고야, 이거 참.
<laughs> 어, 그래서 타이밍 저희도 조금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서요.
네. 아, 네.
어, 이제 뭐 패키지 그냥 설명드리면은 여기 진기실이 설명하고 나서 아마 이제 대표님 앞쪽으로 모실 것 같아요.
아, 예. 아, 예.
그때 한번 <laughs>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이쪽으로 오시면 됩니다. 여기 사전 접수용 사인 한번 해주시고.
안녕하세요. <laughs> 제가 전화드려서 복지사예요.
아, 네, 안녕하세요.
그래서 저쪽에
<laughs> 자리 오셔서 네, 자리에 앉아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아, 그러셨어요? 그럼 필요 없으셔도 괜찮아요.
이거 이메일로 그냥 보내면 되죠.
네네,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돼요. 네.
예, 2분 뒤에 저희 시작할 거고, 지금 요거는 이제 온라인과 오프라인 동시 진행이어서요. 지금 뭐 저한테 얘기하시거나 옆 사람 뭐 얘기하시면 온라인으로 다 나가니까요. <laughs> 편하게 얘기하시면 됩니다. 예, 그래서 뭐 한 지금 몇 명 정도 들어와 있나요?
아, 온라인이요?
<laughs> 그래서 뭐 전국으로 나가진 않고요. <laughs> 이 동네에 한 몇 분 정도 들으실 것 같긴 한데.
네. 저녁 아직 드시고 계신 것 같아요.
담당자가 민망해서 지금 숫자를 얘기 못 하는 거예요.
<laughs> 아직 드시고 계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아시는 분들에게 지금 카톡해서 빨리 들어와라 이렇게 <laughs> 얘기해 주셔도 되고요.
제가 문자는 한 번씩 보내드리긴 했는데, 네, 아마 일찍 한 6시쯤에 보냈더니 <laughs> 까먹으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네.
그래서 뭐 같은 모임 있는 분이면 뭐 그 받으신 내용으로 해서 한번 보내주시면 바로 들어올 수 있도록. 예.
이거는 오늘까지 해야 되나요? 네.
다음 주 수요일까지.
예, 예.
예, 59분이어서 7시에 시작하겠습니다. 예.
예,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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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예, 즐기쉐어 사업 설명회에 오신 모든 분들을 환영합니다. 저희 사업 설명회는 온라인과 오프라인으로 두 가지 형태로 진행되고 있고요. 그래서 오늘 오후 3시에 한번 진행이 됐고, 지금 7시, 저녁 7시에 진행되는 2회에 걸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가 코로나 방역 수칙에 따라서 저희가 10인 이내로 이 자리에 오프라인으로 모여 있고요. 그리고 눈에 보이진 않지만 일원동 또 강남구 내에 모임에 대한 애정이 있는 모든 분들이 유튜브를 통해서 실시간으로 보고 있습니다. 아마 엄청난 많은 분들이 보고 계시지 않을까, 예, 그렇게 믿고 싶습니다. <laughs> 예, 그래서 저희 사업 설명회를 진행할 건데, 그래서 여기에 저희 즐기쉐어 활동에 대해서 경험이 있거나 아시는 분도 있을 거고, 아니면 올해 처음으로 알게 돼서 한번 사업 설명에 오게 되신 분도 있을 것 같은데, 즐기세요에 해본 경험 있다, 알고 있다 하시는 분 한번 손 살짝만 들어봐 주시겠어요? 즐기쉐어 내가 들어본 적 있다, 한번 참여해본 적 있다. 예. 한번 내려주시고, 즐기쉐어 처음 들어봤다, 올해 처음 와봤다, 한번, 예, 어우, 감사합니다. 예. 그래서 생각보다 새로운 분들 비율이 높으세요. 그래서 오후 때는 약간 연령층이 높으셨던 분들이 많으셨어요. 한 50대, 60대 분들이 좀 많으셨고, 지금은 30대, 40대, 20대? 예. <laughs> 예, 그런 걸로. 예, 그래서 어쨌든 조금 직장 생활을 하시다가 오신 분도 있을 수 있고, 아니면은 육아 중이다가 저녁 시간 잠시 시간 내서 오신 분도 계실 것 같고요. 그래서 다양한 연령층에서 또 다양한 모임에서 우리 즐기쉐어 활동에 대한 관심이 좀 늘어나고 있는 것 같다라는, 예, 긍정적인, 예, 기대를 가지고 시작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저희 대청종합사회복지관의 관장님이 계십니다. 그래서 저희 기관을 대표하는 분인데 오늘 이 시간에 함께하지는 못하지만 영상을 통해서 한번 응원해 주시려고 하니까요. 한번 인사 말씀 한번 듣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대청종합사회복지관 관장 최미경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지난 한 해 코로나 때문에 얼마나 고생들이 많으셨어요. 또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또 주민들께 이런 인사 말씀을 하게 되어서 저는 대단히 기쁩니다. 이번에 즐기쉐어 그 설명회 때문에 제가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되었는데요.
작년에도 온라인으로 그 즐기쉐어 모임을 한 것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매우 매우 즐거워하셨고 또 좋은 모임을 통해서 서로 격려하고 지지가 되었던 그런 2020년도에 즐기쉐어 사업 성과가 있었습니다. 올해도 주민 여러분들께서 많이 참여해 주셔서 우리가 이런 어려운 때에는 서로 자주 만나고 서로 좋은 말로 덕담하고 격려하고 지지하는 것이 그 어느 때보다 필요한 것 같습니다. 이번 설명회를 통해서 또 저희 복지관이 주민들과 어떻게 소통하고자 하는지 또 잘 이해해 주셔서 많이 신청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고요. 무엇을 하든지 간에 우리가 함께 나누고 함께 공유하고 그런 주민들의 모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시간 보내시고요. 저는 또 다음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건강들 하세요. 고맙습니다.
예. 그래서 관장님이 좀 먼 거리에 거주하세요. 예, 그래서 이제 퇴근하시면서 아, 같이 하면 참 좋겠는데 또 관장님까지 포함하면 또 10명 넘어버려요. 그래서 코로나 시대라서 함께하지 못하지만 마음만은 늘 함께하고 있다고 얘기하시고 다음에 한번 좀 모임들의 함께하는 시간들을 좀 더 많이 가졌으면 좋겠다라는 좀 말씀도 해주시기도 하셨습니다. 전체적인 좀 진행 전에 간단하게 뭐 저희 복지관이라든지 또 저희 법인에 대해서 처음 들어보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간단하게만 조금 설명을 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기관명은 대청종합사회복지관이고 저희 복지관을 지원하는 곳은 법인이 밀알복지재단입니다. 예, 밀알복지재단. 아마 들어보신 분도 계실 것 같은데 소외된 이웃과 더불어 살아가는 사회통합을 지향하는 저희 재단이고요. 그래서 아마 장애인 사업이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지만 또 이제 그 부분 중에 하나로 저희가 이제 지역복지관을 저희가 관할하면서 지원하는 부분들이 밀알복지재단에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대청종합사회복지관은 1원 1동의 수서 1단지 안에 있어서 아마 이 지역에 사시는 분들은 잘 아실 거지만 또 주택가라든지 좀 멀리 거주하시는 분들은 잘 모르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복지관은 지역사회 주민들이 서로 공감하고 인정 있는 마을, 주민들 간에 서로 소통하고 서로를 배려하고 존중하는 문화를 만들었으면 좋겠다가 저희 기관의 미션이자 비전입니다. 그래서 약간 즐기쉐어 사업 자체가 어쨌든 저희 미션 비전과 가장 어우러지는 사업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예, 그러면 본격적으로 즐기쉐어와 관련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그러면 저희가 2019년에 즐기쉐어가 처음 시작되었습니다.
예. 그래서 벌써 2019, 20, 21 이렇게 세 번 벌써 3년 차의 사업이 됐고요. 그래서 아까 오후에 어떤 분이 그러셨어요. 다른 복지관 있나요? 비슷한 게 있나요? 예, 비슷한 건 있을 수 있는데 즐기쉐어와 같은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모임에 대한, 주민 모임에 대한 부분은 있지만 우리 복지관 내에 있는 주민 모임이 아니라 지역에 있는 모임을 적극적으로 지원하는 부분에 있어서 조금 다른 복지관에 없는 우리 복지관만의 좀 자랑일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전에 참여했던 그 주민 모임으로서 건강걷기 체조교실, 그루브 기타 모임, 나누리, 말모이 독서 모임, 서클 프렌즈, 수도 탁구 멘토링 교실, 시니어 수다 모임. 그래서 약간 여기 보면 음악인가? 아니면 스포츠인가? 아니면은 뭐 수다? 책 모임? 뭐 이렇게 했는데 저희는 어떤 한 분야에 국한하는 것이 아니라 주민들이 서로 어우러져서 서로 관계를 맺어가는 활동이라면 다 가능하다. 그래서 어떤 모임은 돼요? 이렇게 물어봤을 때 된다 안 된다 보다는 주민들이 서로 얼마나 서로 어우러져서 지역사회와 교류하느냐, 요게 저희의 중요한 포인트고요. 그래서 2019년도에는 저희가 주민투표를 통해서 인사 문구 만들기, 그 다음에 인사 캠페인 이런 활동들을 좀 했었고요. 그리고 2020년에는 다들 아시겠지만 코로나가 장난이 아니었어요. 예, 뭐 지금도 장난이 아니지만, 그래서 저희가 그럼에도 우리 모임은 멈춰서는 안 된다. 그래서 걷기 릴레이 온라인 인증, 줌을 통한 온라인 토크쇼. 예. 저희가 작년에 오늘도 하고 있잖아요. 예, 아우, 약간 민망하기도 합니다. 예. <laughs> 다들, 예, 그렇지만 익숙해져야 됩니다. 예, 코로나 시대. 그리고 지속적인 소통을 통한 주민 교류. 그래서 저희가 밴드를 통한 소통들을 좀 많이 했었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이렇게 설명드리는 것보다는, 예, 어디든지 선배들이 가르쳐주는 게 제일 잘, 예, 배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말모이 독서 모임으로 같이 하셨던 우리 이정행 대표님 모시고 한번 즐기쉐어에 대한 생각들 한번 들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이 자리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예.
네.
<laughs> 예, 이렇게 주시고, 그래서 그 오후에도 되게 선배님으로 역할을 잘 해주셨는데 오늘도 좀 저녁 시간에도, 예, <laughs> 잘 부탁드린다는 말씀을 드리도록.
아, 부담이 됩니다, 이거.
<laughs> 예, 그래서 간단하게 좀 자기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예.
아, 예. 저는 작년에 말모이 대표로 섬겼던 이정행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 예, 그래서 그 즐기쉐어 하면 평소 때 좀 어떤 이미지로 좀 기억이 되나요?
아, 즐기쉐어 딱 그 이미지를 처음 받았을 때는 우선 즐겁게 뭔가 할 것 같다는 <laughs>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그리고 공유할 수 있는 것들이 뭔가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즐기쉐어라는 말이 좀 친근하게 좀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예.
네.
그러면 어떻게 보면 어쨌든 선배시잖아요.
네.
그래서 오늘 어떻게 보면 이제 다행히 신규 모임들이 많이 와서 좀 더 해줄 얘기가 많으실 것 같은데, 신규 모임 또 그렇게 또 즐기쉐어에 관심 가지시게 된 분들에게 좀 해주고 싶은 이야기, 또 즐기쉐어에 대해서 좀 선배로서 해주고 싶고 조언해주고 싶은 이야기들이 어떤 게 있을까요?
사실 인생의 선배님들 같은데요.
<laughs>
제가 봤을 때는요, 사실 전 농촌에서 자랐거든요. 유년 시절 다 양평, 시골에서 자랐었는데 서울에 왔는데 서울은 사실 약간 좀 거리를 둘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었었어요. 근데 여기 일원동 여기 즐기쉐어 하면서 이웃들과 먼저 알아갈 수 있는 귀한 시간이 있었고요. 그리고 또 남녀노소, 사실 또 말모이도 했지만 탁구 멘토링 교실도 같이 운영했었거든요. 그래서 주민들이, 어른들이 갖고 있는 기술들, 그런 것들을 자녀 세대, 다음 세대들한테 탁구라는 그런 매개체를 통해서 전해줄 수 있는, 어떻게 보면 그 마을 공동체성을 이렇게 할 수 있는 좋은 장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꼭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예, 예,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 <laughs>
예, 그래서 뭐 두 가지 정도 좀 질문을 드리기 아쉽긴 한데 또 저녁을 또 이렇게 또 하셔야 되는 분들이 있어서 그래서 다음에 또 기회를 좀 만들고 더 많은 이야기를 좀 나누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예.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예, 그러면 사실은 예, 저는 즐기쉐어 담당은 아니고요. <laughs> 예, 오늘의 주인공인가요? <laughs> 예, 그래서 우리 즐기쉐어 담당자 박혜영 사회복지사를 모시고 전체적인 즐기쉐어 사업에 대해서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혜영 리포터 나와주세요.
네, 이미 나왔습니다.
<laughs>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제가 주로 전화로 말씀드렸던, 네, 저랑 소통했던 복지사고요. 그래서 주민 모임 이제 지원 사업이 어떻게 전반적으로 이제 진행이 되는지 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은 전화로 많이 안내를 드리긴 했는데, 5인 이상으로 구성된 모임이어야지 이제 신청이 가능하고, 신규 모임 같은 경우에는 연 60만 원, 그리고 기존 모임 같은 경우에 연 50만 원 지원이 됩니다. 그래서 그 외뿐만 아니라 저희 이제 원하시는 교육이라던가, 그러면 올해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온라인 소소한 바자회 같은 것도 좀 계획을 하고 있고요. 사실은 이 바자회라는 게 누구나 다 집 안에 이제 버리기엔 아깝고 하지만 쓰지 않는 물건들 있잖아요. 그런 걸 필요한 사람과 이제 이렇게 바꾼다고 해야 될까요? 필요한 사람들한테 주고, 그분이 필요하지 않는 건 또 필요한 사람한테 주고, 이렇게 서로 좀 이렇게 물건 나눔하면서 좀 소통하는 시간도 가지려고 합니다. 네. <laughs> 네, 그럴 예정이고요. 그래서 올해는 신규 3팀, 그리고 기존 3팀에서 총 6팀의 모임과 함께할 예정이고, 이제 전화로 말씀드린 것처럼 신규 뽑을 때의 기준, 네, 기존 이제 모임 뽑을 때의 기준은 다음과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오늘 사업 설명회가 진행되지만 오늘까지는 제출 안 하셔도 되고요. 다음 주 수요일까지지만 그래도 이번 주까지는 좀 고민해보시고 작성하시면서 모르시는 부분은 저한테 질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다들 가지고 계시긴 하지만 신청서, 계획서, 동의서 작성해서 제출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이 정도 간략하게 설명드리고요. 남은 시간 동안은 좀 작성하시면서 궁금하신 점 자율적으로 좀 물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개인정보 보호 동의서는요,
예.
네네.
그 회원들 전부 다 제출을 해야 되는 건가요?
근데 대표님이 한 분만 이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거기 대표 한 명만.
네네.
예, 알겠습니다.
예. 그러면 전체적인 설명은 좀 다 이렇게 공유한 것 같고요. 그래서 일단 뭐 그 즐기쉐어 사업에 대한 또 이제 올해 2020년 신청하는 부분들이와 관련해서 또 궁금하신 것들이 제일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여기서 바로 뭐 손들고 질문하셔도 되고, 아니면 지금 유튜브로 들어와 계시는 분은 예, 댓글을 통해서 예, 궁금한 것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면 예, 저희 박현 리포터를 통해서 <laughs> 상세하게 대답해드리고, 또 뭐 여기 선배님도 계시고 또 저도 아는 부분까지 조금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궁금한 거라든지 조금 뭐 의견이라든지 있을까요? 예. 그래서 그 제가 사전에 받았던 질문은 코로나 시대에 어떤 형식으로 할까요? 이런 질문들이 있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작년에 저희는 월 1회 활동이 기본이잖아요. 맞죠?
그죠, 그죠. 그래서 사실 계획서 작성하실 때 모임 주기 이 부분에서 질문을 많이 하신 것 같아요. 근데 사실은 저희가 정말 이게 계획서고 <laughs> 그리고 코로나가 생기고 나서부터는 이게 계속 변동 가능성이 많잖아요.
음.
그래서 이제 현재 시점에서 그래도 몇 번 정도 가지실지 작성해 주시면 될 것 같고, 변동이 될 때는 저랑 주기적으로 소통하면서 이렇게 진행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아니, 그러니까 계획서대로 작성을 했는데 만약에 그거대로 저희가 활동을 못한다라고 했을 때는 복지사님하고 협의를 해야 된다.
네, 저랑 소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예, 그래서 그 상황에 맞게끔 또 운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예를 들면 직접 만나지 못했지만 뭐 저희가 밴드라든지 각자 카톡을 통해서 뭐 어떤 활동들을 좀 진행했다.
예, 예,
이런 것도 어느 정도 인정되는 부분들이 있을 것 같고요.
예.
네네.
코로나가 좀 상황이 좋아졌다 하면은 좀 이제 직접 대면해서 좀 활동하는 부분들로서 하면 좋을 것 같고요.
저기 선정 기준에 거기 1원 1동 주민 비율 이게 되게 크게 차지하고 있거든요.
네.
예.
그러면은 여기 1원 1동에 그 주민이 없을 경우에는 지원이 가능할까요?
일단은 지원 자체 기준은 강남구 내에 거주하는 이제 주민분들께서 지원할 수 있도록 신청 자격을 이제 했고, 근데 그 중에서도 사실 1원 1동 주민이 많으면 선정될 확률이 높은 거예요.
네, 강남구, 예, 네, 네, 아, 네,
네, 그래서 그 기준 중에 40%가 아마 1원 1동 주민이었던 것 같고, 근데 예산 편성의 적절성이나 사실은 모임의 체계성 부분에서 좀 점수를 많이 그래도 60%니까 얻어가시면 확률이 좀 높지 않을까 싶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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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네,
그래서 뭐 말씀하신 대로
<laughs> 네.
네,
그러니까 좀 강남구 전체로 하는 게 더 좋지 않겠냐의 의견으로 저는 좀 느껴지는데, 그러니까 사실 강남구에 6개의 종합복지관이 있고 또 복지관마다 담당하는
음, 네, 아,
음,
지역이 있긴 해요.
네,
음,
그런데 이제 사실은 뭐 저희가 강남구 전체를 좀 지원하면 좋긴 하지만 또 이제 또 그 기관만의 또 지역만의 기관들이 있다 보니 그렇게 했는데 내년도에는 좀 비율을 그러면 조금 낮추거나 하는 부분들은 좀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근데 올해는 일단 좀 40% 정도로 이렇게
네, 고민을 해봐야죠. 네,
네.
예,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뭐 추가적인 질문은 저희가 이제 온라인으로 진행되는 부분들을 종료하고 또 진행하면서 자연스럽게 담당자랑 제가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바쁘신 중에도 온라인과 오프라인으로 많은 분들이 들어와서 저희 즐기쉐어 사업 설명에 관심 가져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래서 저희가 즐기쉐어가 진행되는 이유는 우리가 사는 이 마을이 조금 더 인정이 넘치고 지역 주민 간에 서로 소통하면서 협력하는 마을이 됐으면 좋겠다. 특히 코로나 때 사실 누군가 만나기 어렵잖아요. 그리고 또 누군가 이 사람 혹시 이렇게 불안한 느낌도 있고, 그럴 때일수록 더 상대방에게 우리의 관심사를 통해서 서로 만나간다면 더 좋지 않을까. 예. 그래서 우리 마을이 조금 더 인정 있는 마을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에서 진행되는 사업이니까요. 그래서 이런 마음들을 좀 다 같이 이해하시고 공유했으면 좋겠고요. 올해 2021년도 조금 더 즐거운 우리 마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바쁘신데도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되었습니다.
네.